자, 제백십오 회차 전산회계 일 급 어, 문제 육 번입니다. 다음 사항을 조회하여 알맞은 답안을 이론문제 답안 작성 메뉴에 입력하시오 입니다. 자, 이 문제는 그러니까 장부조회에 대한 문제인데, 장부조회는 여러분들 나중에 사무소에 취업을 하거나 자체 기장하는 기업에 들어가시면은 이거 많이 쓰입니다. 제일 많이 쓰이는 게 뭐냐? 뭐 회사마다 다르겠지만 거래처 원장을 제일 많이 쓰여요. 이게 기, 비중이 가장 큽니다. 거래처 원장 이거 제일 많이 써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써도 뭐 총계정 원장도 많이 쓰이고. 근데 사실 이제 재무상태표나 손익계산서 이 부분은 뭐 분기라든지 아니면은 반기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뭐 일 년치 해가지고 연, 연, 연 해가지고 사실 그거 외에는 거의 쓸 리는 없고요. 제일 많이 쓰이는 게 거래처 원장 제일 많이 쓰여요. 그 다음에 현금 시재에 관련된 부분에서는 현금 추납장도 많이 쓰이고, 그 다음에 부가세 신고를 한다고 했을 때는 부가세 신고를 한다고 했을 때는 매입 매출장 이제 쓰이죠. 그 다음에 세금계산서 합계표, 그러니까 금액이 잘 입력돼 있나 확인하고, 그렇게 해서 어 많이들 이제 조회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부분은 키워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의 키워드를 한번 유추해 보도록 합시다. 자, 일 번입니다. 유월 말 현재 외상매입금 잔액이 가장 많은 거래처 명과 금액은 얼마인가? 아무 얘기가 없으면은 이 외상매입금만 있다고 하면은 총계정 원장으로 보아주시면 돼요. 근데 뒤에 내용이 있죠. 이럴 때는 앞에 내용을 그냥 아예 무시해버립니다. 뒤에 내용을 이제 보아주시면 돼요. 거래처가 적혀 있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거래처 원장으로 보아주시면 돼요. 거래처 원장이 힘이 좀 더 셉니다. 그래서 거래처 원장으로 보아주면 되고, 거래처다 그러면은 거래처 원장 이렇게 보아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번 일에서 삼월 중 판매비와 관리비 항목에 소모품비 지출액이 가장 적게 발생한 월가 금액은 얼마냐? 자, 이 문제는 소모품비, 다른 내용은 없고 계정 과목 명만 있죠. 이럴 때는 이럴 때 이제 총계정 원장이에요. 이렇게 보면 되고, 그 다음 삼 번 이천이십사 년 일기 확정 신고 기간 중 하이일렉으로부터 발급받은 세금계산서 총 매수와 매입세액은 얼마냐? 자, 이게 거래처가 있고요. 어, 세금계산서 이제 이렇게 이제 같이 같은 키워드 돼 있는 부분. 그러니까 거래처인데 거래처만 돼 있으면 거래처 원장이에요. 근데 거기에 세금계산서까지 같이 되어 있다 라고 하면은 두 가지 선택지가 있어요. 첫 번째, 그러니까 이거는 부가가치세 관련된 부분이에요. 매입 매출장, 이렇게 돼 있고요. 매입 매출장. 그 다음 두 번째는 세금계산서 합계표예요. 이 둘 중에 하나 이제 보아서 조회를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키워드를 유추를 해서 파악을 하는 거예요. 그 외에도 만약에 부가가치세가 있다라고 하면 부가가치세이다 그러면 부가가치세 신고서 이렇게 또 보아주셔도 되고, 그 다음에 현금만 돼 있다라고 하면은 현금 출납장, 아니면은 이제 무슨 무슨 현재라든지 아니면은 뭐 전기와 뭐 비교한다라고 하면 한다면은 재무상태표, 뭐 이렇게 해서 어 키워드를 딱 유추를 해서 여러분들이 파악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이거는 무작정 외우면 안 돼요. 키워드를 파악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실무에서, 저도 이제 실무자이지만 항상 물어보는 얘기의 그 핵심을 잘 기억해 줘야 돼요. 이거는 주입식으로 하면 안 돼요, 회계는. 그렇기 때문에 묻고자 하는 핵심을 잘 파악하고 그거를 훈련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지 나중에 세무 이 급 할 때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시작해 봅시다. 자, 일 번은 어, 거래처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거래처 원장을 잘 클릭합니다. 자, 유월 말 현재 외상매입금 잔액이 가장 많은 거래처 명과 금액이니까 일월 일일부터 유월 말 계정 과목은 외상매입금. 거래처는 거래처 명이 있으면은, 특정 거래처 명이 있으면은 검색해서 하면 되는데, 특정 거래처 명이 없다 그러면 엔터 엔터 이렇게 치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많은 거래처는 얼마냐면은 민선전자입니다. 가장 적은 거래처는 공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백사십이 번 민선전자입니다. 그래서 금액은 얼마냐면은 삼육 육공삼 공공공 원이다. 이렇게 예, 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 번 총계정 원장입니다. 자, 클릭합니다. 자, 일 분기 일에서 삼월입니다. 계정 과목은 판매비와 관리비, 소모품비. 소모품비는 어, 만약에 제조면은 오로 시작하고요. 판매비와 관리비는 팔이에요. 이렇게 해서 조회를 하시면 돼요. 소모품비 지출액이 가장 적게 발생한 월가 금액은 얼마입니까? 딱 봐도 그렇죠. 답이 나오죠. 이월입니다. 이월에 팔십만 원. 이렇게 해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삼 번은 어, 매입 매출장 한번 볼까요? 자, 클릭합니다. 자, 일월, 자, 매입 매출장은 자, 여기에 사월 일일부터 유월 말 구분은 매입 삼 번이고요. 세금계산서는 유형이 과세예요. 무조건. 그래서 과세로 해가지고 이렇게 보아주시면 되고, 그러면 거래처가 하이 일렉이 두 개가 나와 있는데, 자, 그러면은 어, 총 매입세액을 물어보는 거죠. 매수와 매입세액. 매수는 몇 장이냐면 두 장이에요. 하이 일렉 자체가 두 장이니까 두 장이 되는 거죠.
근데 세액은 얼마예요? 십육만 오천 원, 이십칠만 오천 원. 이 두 개 더해주면 돼요. 사십사만 원 이렇게 돼요. 근데 이 방법을 쓰기에는 너무 먼 방법이고, 사실 매입 매출장은 쉽게 보일 수 있는 방법은 아까 두 번째 얘기했던 세금계산서 합계표가 있었죠. 자, 한번 볼까요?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보려면은 부가가치에 클릭을 해서 여기 세 번째 라인에 세금계산서 합계표가 있어요. 자, 클릭합니다. 날짜는 사에서 유월입니다. 하이 일렉 찾으면 돼요. 자, 여기 매출이고요. 매입 여기. 자, 얼마예요? 매수는 두 장에 사십사만 원이더라. 이렇게 또 보아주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가장 쉬운 방법을 선택하시면 돼요. 그래서 세금계산서 합계표도 어, 보는 게 더 정확하죠. 원래는 이렇게 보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고 나서 어, 이론 문제 답안 작성에 자, 클릭을 합니다. 자, 메뉴를 안 닫았네요. 예, 이렇게 하면은 거래처명은 민, 민선전자 삼육육 육공삼 공공공, 그 다음에 이월에 팔십만 원, 매수 두 장에 사십사만 원, 이렇게 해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어, 문제풀이 및 해설이, 예, 모두 다 끝났습니다. 음, 전산회계 일 급은 사실 이제 처음 치시는 분들한테는 부담이 좀 커요, 사실. 근데 후기가 엄청 많아요. 뭐 누구는 이 주 만에 합격했다, 뭐 누구는 삼 주 만에 합격했다, 노베이스다. 사실 저는 노베이스의 기준을 사실상 잘 모릅니다. 진짜 노베이스는 회계를 아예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 노베이스라고 불러요. 근데 어디서 이제 조금씩 들어와가지고 전산회계 일 급을 시작합니다. 회계 회자다 몰라요. 이건 노베이스가 아니에요. 이거는 유베이스입니다. 어디서라도 조금이라도 들은 게 있으면 이거는 무조건 유베이스예요. 노베이스는 아예 한 번도 해본 적도 없는 회계를, 어, 이제 딱 페이지를 딱 펴고 접해본 게 그게 노베이스예요. 베이스 자체가 아예 없는 거죠. 그게 아예 처음이란 거죠. 근데 그거는 유베이스는 한 시간이라도 들었으면 그거는 다 유베이스예요. 무조건. 왜냐하면 회계는 조금이라도 안다는 의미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차이점이 조금 저에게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제 뭐 난리 칠 수도 있겠지만 후기를 보지 마세요. 웬만하면은 자극적인 후기들이 많습니다. 진짜로.
근데 그 후기 안에, 전산회계 일 급 후기 안에 알맹이가 들어가 있는 후기가 있고 알맹이가 아예 없는 후기가 있어요. 알맹이가 있는 후기는 자신이 공부하는 방법, 공부하는 시간, 얼마 정도 준비를 했고 그러한 계획표를 세세하게 적은 후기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후기들을 참고로 해서 본다면은 어, 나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의 그 전산회계 이 주, 삼 주에 합격하는 거는 독한 마음을 먹고 합격을 했는 경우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러한 마인드가 없으면은 이, 삼 주 만에 합격하기는 좀 힘들 수도 있고, 남들보다 좀 늦지만 한 달 공부해서 합격하고 두 달 공부해서 합격하는 게 대부분 일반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너무 많은 자극적인 후기를 보지 않는 것을 저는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여러분들이 할 수 있다고 믿고 전산회계 일 급이 합격이 비록 늦더라도 꼭 합격하시길 바랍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합격을 기원하는 바입니다. 전산회계 일 급 꼭 합격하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 전산세무 이 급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